네.
마캠의 3분의 1 정도 가격에 저희가 공급해드리고 있어요. 마캠 3분의 1 가격에 두 대 비용을 내면 10대를 쓸 수 있는 네트워크 라이선스를 제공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테크의 머신남. 우리 옆에 계신 분은?
줄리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거는 원캠, 그러니까 원씨엔씨에서 2.5D라고 하는 거, 2D라고 하는 기능들이 뭐가 있는지 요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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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줄리아 님도 저희 더테크에 합류한 지 벌써 한 달?
조금 됐어요.
네.
네.
근데 뭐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 별로 없이 그냥 뚝딱뚝딱뚝딱 하다 보니까 그냥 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
자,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다 이거죠. 기능이 뭐가 있는지 한번 2D에서 한번 찾아보자 이거죠.
네.
일단 크게 봐야 될 건 뭐냐면 좌측에서 보면 명령 관리자의 도면 작성이 있죠.
네. 네.
그죠?
네.
다음에 여기에 모델링 작업, 다음에 가공 작업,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죠.
가공 작업. 네.
자, 2.5D, 2D는요 가공을 하기 위해서 최적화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2D라고 해도 2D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3D 모델을 불러와서 작업할 수도 있어요.
네.
원캠은 기본적으로요, 이게 스탠다드예요.
네.
파일에서 불러오기 하죠.
네.
불러오기 하게 되면 IGS가 그 surface 모델이에요.
네.
Surface modeler예요.
페이스 모델.
예, 라이노라는 CAD도 있고요.
네. 네.
3D 캐드예요.
네.
오토캐드 알죠? 그 유명한, 예, 오토캐드 파일도 불러올 수 있고요.
네. 많이 들어봤어요. 저도. 네.
다음에 스텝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솔리드웍스도 있고요.
네.
파라솔리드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아셔야 돼요. 원캠에서는요, STL 파일도 불러올 수 있어요. STL 파일은요, 우리가 예를 들어 3D 프린터 알죠?
어, 네.
그거 많이 들어봤죠?
얼마 전에 한 거야.
그죠, 그죠?
네.
그 3D 프린터에서 사용할 수 있는 파일이 STL이에요.
<laughs> 네. 아, STL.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점 데이터예요.
네.
점 데이터. 아, 뭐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불러볼게요.
네. <laughs> 보시죠.
STL을 딱 선택을 하고 아마 샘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 요거를 열기 딱 한번 해볼게요.
네.
TV나 뉴스에 나오죠. 뭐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탁 하거나 그러면 얼굴과 탁 이렇게 스캔 얼굴 모양이 탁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게 레이저 스캐닝이라 그래요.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3D 스캐너라 그랬어요.
아, 네. 네.
거기서 데이터를 가져오면 이러한 STL 파일로 들어와요. 이걸 불러와서 원캠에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네.
다양한 파일들을 아까 불러올 수 있는 거 보였죠? 여기에 보면 3D 모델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게 스텝을 가장 많이 쓰는 거예요.
네.
이유는 용량도 적고요.
네.
딱 불러왔을 때 뭐 이렇게 깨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모델이 이렇게 막 찢어지거나 퍼지거나 뚫리거나 이렇지 않고 깨끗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얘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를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네. 네.
열기 하게 되면 solid 모델과 surface 다 불러올까요? 네.
네.
그러면 그냥 되겠죠. 불러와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모델이.
어이구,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엄청 크네요.
그죠? 자, 이제 요거 확인할 때는 우측에 보면 우측 하단에 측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요.
네. 네. 네.
요렇게, 그죠? 여기 우측 끝에 보면은 solid 모델 검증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필요하면 위에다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빼놔도 돼요. 얘를 눌러서 얘를 찍어 보면 여기 이제 머리 위에 나오죠.
아, 네. 네.
사이즈.
네.
X가 1340, Y가 812, 높이가 한 200 정도 되는, 그 정도 되는 사이즈네.
네. 네. 음.
그죠? 이런 것들 이렇게 불러왔어요. 근데 2D에서 이걸 왜 불러와요? 이유가 있으니까 불러오겠죠. 이 모델들을 불러와 가지고요, 이걸 2D 작업할 때 우리가 쓸 수 있어요. 물론 여기서 3D 가공하려면 3D로 가야죠.
아, 네.
원캠에 3D가 있어요. 그걸로 가면 되고, 여러분들 이 모델을 참고하거나 또는 이제 프린트하거나, 우리가 이렇게 3D 모델을 가져서 이 구멍을 뚫어야 돼요.
네. 음.
그럼 구멍을 뚫을 때 2D 작업 같은 건 여기서 작업해도 되죠. 3D 모델을 불러와서.
아, 모델을 가지고 와서, 네.
예. 한 예로 제가 모델을 하나, 샘플 하나, 3D 모델을 하나 불러볼게요. 모델 들어있는.
네.
자, 지금 요거는 모델도 있고요.
네.
2D 도면도 다 있는 거예요. 그죠? 자, 도면층에서 제가 여기서 치수선은 빼고 여기 보면 이렇게 도면층에서 도면만 삭제해 볼게요.
네. 네. 네.
물론 이렇게 선택을 해서 제가 도면을 삭제했어요. 여기에는 모델만 있는 거예요.
음.
그죠?
아, 그럼 모델만 보이네요. 네.
네, 요거를 내가 가공을 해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
음. 네. 네.
일단 색, 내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두꺼운 선으로 이렇게 선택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홈에 가가지고 모델링 도구라는 게 있어요.
네.
저 끝에.
모델링 도구.
네, 여기 가면 추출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네.
외곽선을.
네.
이 외곽선 추출, surface 외곽선 추출해가지고 모델에서 내가 이 도면들을 이렇게 추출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 네.
그죠? 지금 여기 모델을 감춰볼게요. 선택하고 감추기 하면
어? 도면만 볼 수 있네요.
모델은 사라지고 도면만 이렇게 보여지죠.
네. 네.
이걸 가지고 우리는 2D 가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3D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작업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작업해요? 제가 이거 한번 포켓을 한번 파볼게요.
네.
자, 3D 모델을 불러와서 도면을 추출해서 우리는 가공으로 가죠. 이렇게. 그래서 내가 포켓이라는 걸 선택하고 이 포켓 하고자 하는 걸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딱 누르면 어찌 될까요?
네. 포켓.
이렇게 공구가 선택이 되겠죠.
공구선. 네.
그래서 블라 블라해서 다음, 조건 좋아요. 너 깊이를 정하고 싶어요? 깊이 선택하고 바닥을 찍어주면 깊이가 자동으로 등록이 되겠죠.
네.
자, 다음.
그 다음에 가공 조건들, 어떤 패턴으로 가공할 건지 정하고 다음.
네. 다음.
그죠? 진입 방법도 다음 다음밖에 없어요. 그죠?
다 이미 설정이 되어 있네요.
네.
네.
이거는 이전 작업자가 이미 다 해놓은 작업이 그대로 보여져요.
네.
이걸 시뮬레이션 해봐야죠. 자, 시뮬레이션 잔삭 들어가서 외곽선 선택하는 걸로 들어가서 딱 누르면 이렇게 가공되는 게 보여지는 거예요.
외곽선. 아, 되게 빠르게 가공했는데요.
그죠? 그죠?
네. 네.
지나가는 걔도 그냥 다음 다음 맞춤을 할 수 있는 거야.
맞아요.
그죠?
한 번만 설정해 놓으면은, 네.
그렇죠. 자, 지금 금방 만든 저 상단의 포켓이라는 걸 더블 클릭해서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작업 지시를 보고 내가 가공 시간을 파악할 수도 있고요.
네. 네.
이렇게 4분 29초가 걸린대요.
아, 네.
그리고 세팅 지점이 어딘지, 공구는 뭐가 들었는지 이렇게 이런 작업 지시서라는 걸 볼 수 있죠. 저장해서 누르겠죠.
네.
누르면 NC 코드가 이렇게 탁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3D 모델을 갖고 와서 이걸 도면화하는 기능이 있어요. 하단 밑에 눌렀더니 도면화 작업 관리자가 나오죠.
네.
자, 여기서 페이지 추가할 수 있어요. 우리는.
네.
그죠? 우리 이제 원하는 페이지를 이렇게 A4로 해서 그 배율을 정해서 크기를 정해가지고 확인 딱 누르면 이렇게 페이지가 하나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죠.
네.
자, 모델링을 눌러놓으면 요런 모델을 갖다가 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
자, 그럼 원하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선택을 해서 페이지에 추가 딱 누르면 이렇게 가져올 수 있죠.
네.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고요.
어,
또 이동할 거면은 얘를 선택하고 뭘로 여기서 이동, 아무데나 누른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이동하면 되죠.
네. 네.
굉장히 좀 직관적이에요. 그죠?
네.
여기 가서 얘를 다시 누르면 이 페이지가 다시 나와요.
네.
그래서 평면도 이번에는 내 wireframe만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네. 음.
그리고 정면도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모두 선택하고, 자, 이렇게 이동시키면 되겠죠. 이동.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살짝 이동해주면 돼요.
원하는 위치에.
그렇죠. 그럼 얘만 움직일 거면 얘도 아무데나 찍고 이렇게 이동하면 이동이 되겠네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뭘 하냐면 치수를 뽑아가서 넣어야 되잖아요.
네.
확대 축소하면 다 되겠죠? 자, 어떻게 여기서 간단하게 여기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뽑아가지고 치수를 입력할 수도 있겠네요.
어, 이제.
우리는 인쇄 어디 갔어요? 여기 있네요. 인쇄하면 그 인쇄 이미지가 뜨죠. 1대1 배율로도 할 수 있고 채우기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전 도면창으로 갈 거면 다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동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그죠? 내가 여기다가 여기 있죠. 이 측면 여기다가 내 스티커를 하나 뭔가를 딱 붙여놓고 싶어.
네네. 오, 네.
그죠?
그런 기능도 있어요. 해볼까요?
어떻게 붙이나요? 네.
어떤 기능이냐면 모양에 가서 보시면 여기 이미지라고 있죠.
네. 이미지, 네.
이미지를 불러와서 여기다가 붙일 수 있어요.
네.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일단 그걸 하기 전에 여기다 평면이라는 걸 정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평면을 딱 선택하면 여기가 평면이 이쁘장하게 평면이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네요. 네.
그죠? 이미지 불러오기를 딱 눌러요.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내가 좋아하는 사진이나 그림 이런 것들을 가져오는 거죠. 어디서? 뭐 그림 파일에서.
네.
그죠? 자, 요거가 뭐야 이거? 이거 하나 불러볼게요.
네.
불러왔더니 이미지가 하나 불러와졌어요. 그랬더니 첫 번째 위치를 선택하라고 밑에 이렇게 나와요. 나 여기 사이즈 얼마만큼 원하는 만큼 이렇게 선택할 수 있죠.
오. 음.
이렇게, 그죠? 그럼 봐봐요. 이쪽에 이미지가 이렇게 붙은 거예요. 라벨 같은 거 붙일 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외곽선 추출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네.
이런 기능이 있어. 2D에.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 이런 모양을 하나 불러와 볼게요. 이거 좀 복잡한 그림인데, 자, 임계값이라서 내가 원하는 양만큼 임계값을 줘서 불러올 수 있는 양을 뭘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네.
자, 사이즈를 내가 정해 넓이를 이렇게 300으로 해서 투명도 주고 확인하면, 자, 이렇게 보면 뭐가 들어왔죠. 그죠?
네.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림 파일과 도면이 이렇게 들어온 걸 볼 수 있죠.
네.
여기서 내가 외곽선 추출해서 그림을 이렇게 빼버리면 그림만 딱 빠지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건 도면 성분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 그림을 조각해도 돼요.
네.
그리고 이게 도면 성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막 편집 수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빼고 싶어요. 그죠? 그럼 그냥 드래그해서 선택해서 지우면 지워지는 거예요.
지우고.
그냥 도면인 거야, 이거는.
아, 수정도 가능하네요.
자, 이 중에 저는 스텝 파일이라는 것 중에
네.
뭐가 있을까? 이걸 하나 불러볼게요. 자, 스텝 파일. 자, 짠. 오, 뭐야 이게. 자, 오, 이것도 사이즈가 꽤 큰 거예요. 이것도 엄청 큽니다.
엄청 크네요. 네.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대충 얼마나 되나?
네.
자, 이거 딱 눌러보니까 지금 위에 보이죠? 700, 폭이 745에 길이가요 1600이에요.
사이즈. 네.
이제 우리가 이 안에 내부를 보고 싶어.
네.
그죠? 그럴 수 있잖아.
네.
이 하단에 보면 잘라서 모델을 잘라서 안에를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요거예요, 요거.
아.
요건데 얘를 딱 눌러보면 요러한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데 수치를 이렇게 줄 수도 있고요.
네. 음.
내가 이 바를 가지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음.
위에서 보는 게 자르는 게 아니라 옆에서 이렇게 자르고 싶은 거야.
네네.
그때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평면을 바꿀 수 있어요. 자, 기본 평면이죠.
옆으로 붙여.
자, 이게 XY 다음에 이렇게 요 방향으로 바꾸는 거죠.
네. 어.
그 다음에 모델 잘라보기를 하면 이렇게. 근데 이거 움직이니까 사라져요, 그죠?
네.
자, 안 사라지게 하려면요, 요거 있죠, 클립.
네.
이 핀을 딱 찍어서 고정을 해놓으세요.
아, 네.
예, 그 다음에 얘를 움직이면 돼요. 그럼 이렇게 움직여도 안 사라지죠?
음.
자른 부분에 대해서 도면화 추출할 수도 있어요. 얘를 딱 누르면 이게 도면이 추출이 되는 거야. 또
아, 여기서 바로요? 네.
이렇게 지금 현재 보이는 그대로 평면화하게 되면요, 여기서 이제 평면화 그대로 이 상태에서 잘라서 보여지는 거예요.
네네. 네. 음.
이렇게, 그죠?
네.
이런 기능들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자, 정리하면, 자, 그 원캠 2D에서 첫 번째는 여기에 이제 2D 도면화 작업, 그러니까 2D 도면, 오토캐드처럼 2D 도면을 그릴 수 있는 툴들이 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네. 네.
그죠?
네.
자, 이 정도만 있으면요, 우리가 오토캐드도 필요 없어요.
그쵸.
원캠만 가지고도 캐드 기능이 충분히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2D인데도 여기서 보시다시피 3D 모델들을 다 불러올 수 있어요.
네.
3D 모델을 불러와서 이거를 도면화하는 기능까지 있어. 모양에 가보시면 이미지를 불러와서 내가 스티커처럼 어디다 탁 붙여놓을 수도 있고, 그림을 불러와서 외곽선을 자동으로 추출하는 기능도 있어요.
기능도 있고.
이게 원씨엔씨 2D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2.5D인 건가요?
그렇죠.
네.
예. 자, 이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한번 쭉 한번 이런 기능들이 있구나, 좋구나 생각하시면 질르세요.
네.
그냥 마캠의 3분의 1 정도 가격에 저희가 공급해드리고 있어요.
네.
두 대 가격을 내면요, 마캠 3분의 1 가격에 두 대 비용을 내면 10대를 쓸 수 있는 네트워크 라이센스를 제공해요.
네. 네. 되게 합리적이게 사용할 수 있네요.
이건 합리적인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거의 미친 가격이라고 <laughs> 표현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네.
미친 가격.
두 대 가격에 컴퓨터 10대.
10대를 쓸 수 있어요.
네. 음.
여러분들 기존에 마캠이라든가 다른 캠 쓰고 있죠?
네.
이거 하루만 배우시면요, 다 써요. 원캐드캠은 백업이 굉장히 쉬워요. 원캐드캠에 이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이 프로그램을 다른 데다가 설치하고 싶어.
네네. 네네.
그럼 보통 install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가거든요.
네네.
근데 원씨엔씨는 그럴 필요가 없이 여러분 요 USB 있죠? USB.
네.
요 USB에다가 폴더를 그냥 원씨엔씨 폴더를 그대로 저장했다가요, 다른 데 가서 요거 꺾고 바로 실행해도 되고요.
네.
다시 가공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세팅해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네.
폴더를 그대로 복사해서 그대로 저장해놨다가 나중에 그냥 다시 덮어쓰기 해놓고 쓰시면요, 내가 이전에 썼던 모든 환경 설정이 그대로 나와요.
음.
첫 번째, 가격이 굉장히 좋았고, 두 번째는 사용하기가 굉장히 쉽다는 거.
네, 가격.
지나가는 게도 다 쓸 수 있다는 게 저희 회사의 판매 컨셉이에요. 거짓말 아니에요. 네. 자, 마지막으로 이미 선임자가 내가 뭔가 작업을 하고 공구에다가 가공 조건들을 다 만들어 넣어서 쓸 거 아니에요.
네네. 음. 네.
그런 것들을 다 기억을 해버리는 거야.
다시 재설정 안 할 수 있게. 그러면 시간이 단축되겠네요.
그쵸. 맞아. 그것도 있지만 전문가, 그러니까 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분이 이걸 쓰다가 나갔어.
네. 음, 음. 네. 네.
초보자가 와가지고 이걸 다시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배우는 게 아니라 이전에 작업하셨던 사람의 모든 그 뭐라 그럴까 노하우 이게 다 들어있는 거야 이게.
음. 네. 네.
예, 그냥 주워 먹으면 돼요.
아까 참 다음 다음 맞춤으로. 네.
맞아요. 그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서 그냥 그대로 주워 먹으면 되더라는 얘기죠.
<laughs>